아멘. 할렐루야. 우리 오후 예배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큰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어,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면서 수많은 만남을 가지게 됩니다. 어, 그래서 우리의 인생은 만남의 연속이다라고 말을 하죠. 어, 그런데 이 만남들이 다 같은 종류의 만남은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의 인생 가운데 어, 경험하게 되는 수많은 만남 중에서 잊을 수 없는 운명적인 만남들이 있다는 거죠. 마치 우리 인생을 바꿀 만한, 바꾸고도 남을 그런 운명적인 만남이 있다는 겁니다. 또 이 만남 중에는 의도적인 만남도 있고 또 우연한 만남도 있는 것 같습니다. 제 인생을 바꾼 우연한 만남을 생각해 보면 어, 저희 아내를 만났을 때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느 날 저희 지인 목사님께서 연락이 오셔가지고 바빠 죽겠는데 전화 오셔가지고 어, 그때 제가 제일 바쁜 신대원 이 학년 때였거든요. 그래서 제일 바쁜 때인데 겨, 겨울 사역을 막 준비하고 있는데 전화 오셔가지고 참 좋은 자매가 있는데 한 번만 만나봐라. 예, 그렇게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하, 속으로는 지금 너무 바빠서 못 만나겠는데 하, 목사님이 계속 이야기를 하시니까 일단 한 번만 만나야 되겠다. 한 번만 만나야 되겠다 하고 만나러 갔는데 만나서 얼마 안 있어서 결혼을 하게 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됐습니다. 다시 말해서 그 만남이 우연히 만났는데 어? 그 만남으로 인해서 제 인생이 바뀌는 그런 만남을 경험하게 됐다는 겁니다. 미국에서 투자의 귀재라고 불리는 워렌 버핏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여러분도 잘 아실 텐데요. 근데 그 사람은 해마다 자신의 점심 한 끼를 경매에 붙였습니다. 그래서 워렌 버핏과 함께 점심을 하는 경매 가격이 보통 삼십에서 오십억 정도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비싼 점심을 누가 먹을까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지만 많은 사람들이 이 버핏과 점심을 먹고 싶어서 그 경매에 참여했다는 겁니다. 그 중에서도 이천구 년과 이천십 년에 이 경매에 낙찰되어서 연속 두 번으로 워렌 버핏과 점심을 먹게 된 테드 웨슬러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는 점심을 먹기 위해서 오백삼십만 달러, 한화로 따지면 한 육십삼억 원 정도의 돈을 지불해서 이 워렌 버핏과 만남을 가졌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만남을 통해서 이 워렌 버핏의 마음에 들게 되어서 미국 시장에 이름 있는 투자자로 지금 승승장구하면서 출세 가도를 달리고 있다는 겁니다. 그에게 워렌 버핏과 만난 이 점심 식사가 그의 인생을 바꾼 의도된 운명적인 만남이었다는 겁니다.
우리가 오늘 읽은 본문도 그런 운명적인 만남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주인공인 맹인과 이 예수님의 만남도 우연인 것처럼 보이지만 예수님께서는 의도한 만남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든다는 것이죠. 오늘 요한복음 구 장 일 절과 삼 절 말씀을 보면 예수님과 맹인이 만난 장면을 잘 기록하고 있는데요. 일 절과 삼 절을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길을 가실 때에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을 보신지라. 제자들이 물어 이르되 랍비여, 이 사람이 맹인으로 난 것이 누구의 죄로 인함이니까? 자기니까 그의 부모이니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 사람이나 그 부모의 죄로 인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방금 읽은 말씀을 보면 맹인이 예수님을 만난 그날도 이 맹인은 그저 구걸하기 위해서 그 자리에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제자들이 이 맹인을 보고 호기심이 생겨서 예수님께 질문을 한 거예요. 예수님, 저 사람이 맹인이 된 것이 자기 죄 때문입니까? 아니면 부모의 죄 때문입니까? 그 당시 유대인들은 장애를 가진 사람이나 질병을 가진 사람이나 아니면 아이를 낳지 못하는 여인들을 보고 자신 또는 부모의 죄로 인한 하나님의 심판이라 믿었습니다. 그래서 제자들도 맹인을 보면서 예수님이 저 사람은 누구의 죄 때문에 맹인이 된 것입니까? 라고 이렇게 질문을 하고 있는 것이죠. 아마 맹인은 지나가다가 우연히 예수님과 제자들이 나누는 이야기를 들었을 수도 있습니다. 맹인인 본인으로서는 자기를 대상으로 하는 대화가 어, 자체가 이게 불쾌할 수도 있었겠지만 예수님의 대답은 그가 한 번도 들어본 적 없는 충격적인 대답을 하셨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그를 죄인으로 말씀하고 있지 않다는 거예요. 오히려 그 장애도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기 위한 사명이다라고 말씀해주고 계시다는 겁니다. 아마 맹인은 이러한 이야기를 평생 들어보지 못한 말이었을 것입니다. 그 말씀 때문에 이 맹인의 마음은 이미 예수님을 향해 열려 있었을 것입니다. 볼 수만 있다면 그분을 보고 싶고 그분의 하신 이야기가 어떤 의미인지 더 듣고 싶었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러한 맹인의 마음을 아셨는지 이 맹인에게요 다가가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침으로 진흙을 개어서 맹인의 눈에 바르셨습니다. 그리고 맹인에게 실로암 못가에 가서 씻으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을 들은 맹인은 어떻게 했을까요? 그 대답이 요한복음 구 장 칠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칠 절을 보시면 이르시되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하시니 실로암은 번역하여 보냄을 받았다는 뜻이라. 이에 가서 씻고 밝은 눈으로 왔더라. 그 맹인은 예수님께서 실로암에 가서 씻으라라고 하셨을 때 예수님이 자기를 놀린다거나 장난으로 생각하지 않았답니다. 그가 기꺼이 순종한 마음이 생긴 것은 주님이 자신을 죄인으로 취급하지 않으셨고 받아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맹인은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여서 실로암에 가서 눈을 씻었고 그 후에 그의 눈이 떠지게 되었던 것이죠. 그는 이제 하늘도 보이고 산도 보이고 자기 주변의 사람들도 다 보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모든 것을 볼 수 있을 때에 그는 자신의 눈을 뜨게 해준 예수님을 찾았지만 만날 수가 없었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태어나면서부터 맹인이었는데 그 사람이 눈을 뜨게 되었습니다. 얼마나 기쁘고 흥분되는 상황입니까? 만약에 이런 일이 우리 주변에 일어나면 우리는 너무나 잘됐다, 축하한다 하고 축하해주고 파티를 열지 않겠습니까? 그죠? 그리고 항상 모든 사람이 기뻐하고 즐거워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이 맹인은 그러지 못했다는 거예요. 모든 사람들이 이 맹인의 눈을 뜬 사건에 충격은 받았지만 그의 기쁨에 동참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놀라, 놀람과 기쁨은 잠깐이고 그의 주변이 오히려 이 사건 때문에 시끄러워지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우선 이 맹인이 안식일에 고침을 받았다는 것이 큰 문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자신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증거하는 예수라는 사람에게 고침을 받았다는 사실이 더 큰 문제가 되었다는 겁니다. 이러한 문제와 상황은 이 맹인의 부모도 자식의 눈이 떠진 이 충격적인 사건 앞에서 기뻐할 수 없게 만들어버렸다는 겁니다. 오늘 요한복음 구 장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을 말씀을 보면 이 상황이 얼마나 심각했는지를 더 분명하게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 한번, 한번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십일 절입니다. 그러나 지금 어디에서
또는 누가 그 눈을 뜨게 하였는지 우리는 알지 못하나이다. 그에게 물어보소서. 그가 장성하였으니 자기 일을 말하리이다. 그 부모가 이렇게 말한 것은
이미 유대인들이 누구든지 예수를 그리스도로 시인하는 자는 출교하기로 결의하였으므로 그들을 무서워함이로라. 지금 맹인의 부모는 누가 고쳐준지 모른다, 본인에게 물어보라라고 말하면서 자기 아들을 보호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의도적으로 피하고 있는 것이죠. 왜 그럴까요? 맹인의 부모는 유대 지도자들이 무서웠던 것입니다. 이미 유대 지도자들은 예수를 그리스도로 시인하는 자를 출교시키겠다라고 공포해 놓은 상태였기 때문입니다. 출교된다는 것은 단순히 교회에서 쫓겨나는 그런 정도의 사건이 아닙니다. 그 사회에서 완전히 관계가 끊어지고 생계가 막히고 공동체에서 버림받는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지금으로 말하면 직장도 가족관계도 사회 위치도 한순간에 모든 것이 무너져 버린 상태를 의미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 이 부모는 자신의 자식의 눈이 떠졌다는 기적보다 이 현재 자기 삶이 무너지는 것이 더 두려웠던 것입니다. 그래서 가장 기뻐해야 할 순간에 가장 침묵했고 가장 감격해야 할 이 기적 앞에서 가장 차갑게 거리를 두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모습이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자식은 눈은 떴지만 부모는 기뻐하기는커녕 두려움에 사로잡혀서 자식을 외면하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뿐만이 아닙니다. 맹인은 자신이 경험한 대로 느낀 대로 묻는 답에 대답을 했을 뿐인데 바리새인들에게 미움을 받아서 결국 출교를 당하게 되었다는 겁니다. 눈이 밝아져서 앞을 보면 보던 그런 기쁨은 잠깐이고 그 이후에 찾아온 두려움과 소외는 이전의 삶과 전혀 달라지지 않았다는 거예요. 오히려 새로운 어려움과 문제 앞에서 다시 자신의 인생 가운데 눈을 뜨기 전보다 더 비참하게 고통스러운 일을 지금 겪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는 앞을 볼 수 있게 되었지만 눈앞에 펼쳐진 세상은 그리 희망적이지도 행복하지도 않았다는 것입니다. 볼 수만 있으면 인생의 문제가 다 해결되고 더는 고난도 슬픔도 없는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여전히 자신의 삶 속에는 가난과 소외와 미움과 조롱이 남아 있었다는 것입니다. 또 맹인일 때는 볼 수만 있으면 가난과 배고픔쯤은 얼마나 견, 얼마든지 견딜 수 있다라고 생각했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눈을 뜨고 보니까 세상의 현실 앞에서 차라리 맛있는 음식들이 무엇인지 보지 않고 배부르게 먹는 사람들을 보지 못했더라면 오히려 견디기 쉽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을 것입니다. 자신의 인생 최대의 문제가 보지 못하는 것이라고 생각했지만 오히려 자신 인생의 문제가 해결되어서 보게 되었지만 자신의 인생이 행복해지거나 자신의 모든 사랑이, 상황이 그렇게 만만하게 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아니, 지금까지 그가 경험한 것보다 더 복잡할 수도 있고 예전보다 더 안 좋은 상황이 생겨서 많이 혼란스러울 수도 있습니다. 평생을 구걸만 해왔기 때문에 기술도 없고 할 줄 아는 것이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출교를 당해서 일자리도 찾을 수 없고 가족도 친구도 만날 수 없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제 어느 누구에게도 도움을 받을 수 없는 그런 상황에 놓이게 된 것입니다. 자신이 바라던 인생 최대의 문제가 해결되었지만 오히려 눈을 뜨기 전보다 더 외롭고 더 배고픈 삶을 맞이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인생이 고난의 연속이라는 사실을 알면서도 당장 내 앞에 놓여있는 문제만 해결되면 더 나은 삶을, 더 행복한 삶을 살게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대학만 합격하면 성공한 인생을 살 수 있을 것 같고, 취업만 잘하면 안정된 미래를 보장할 수 있을 것 같고, 결혼만 하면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을 것 같고, 사업만 시작하면 금방 돈을 벌 수 있을, 벌 수 있을 것 같은 생각을 가진다는 것입니다.
일단 현재 상황 가운데 가장 큰 문제들이 해결되기만 하면 내 삶이 훨씬 행복해지고 즐거워질 수 있다라고 믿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 인생 가운데 잠깐 숨을 돌리게 하는 순간일 뿐인데 마치 인생의 모든 문제가 해결된 것처럼 생각하기 쉽다는 것이죠. 우리는 오늘 본문에서 나오는 이 맹인처럼 인생의 장애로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는 경우에는 늘 그 문제를 탓하기도 합니다. 가난한 집안에서 태어난 것, 부모님의 사랑을 받지 못한 것, 엄한 부모님을 만나서 상처받은 쓴뿌리, 이런 인생의 걸림돌 때문에 자신의 인생도 잘 풀리지 않고 힘들다라고 세상을 원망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맹인도 그렇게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의 인생의 불행은 앞을 보지 못했다는 데 있었고 있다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가 원하는 일을 마음대로 하지 못하고 성공적인 삶을 살지 못하는 이유가 앞을 보지 못하는 데 있다라고 생각을 했을 거라는 겁니다. 장애를 가지고 있던 맹인은 자기가 경험하는 인생의 거의 모든 문제는 자신의, 자신이 앞을 보지 못하는 것에서 온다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앞을 볼 수만 있다면 구걸을 하지 않았을 것이고, 앞을 볼 수만 있으면 열심히 일해서 돈을 벌 수 있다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인생의 문제는 눈이 떠진다고 해결되는 것이 아니라는데, 그것을 아는데 그리 긴 시간이 필요하지 않았습니다. 또 다른 종류의 문제들이 찾아왔고 또 다른 종류의 불편함 때문에 낙심해야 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인생도 이와 같다는 것입니다. 이 문제만 해결되고 내 상황만 해결되면 마치 내 인생이 행복해질 것 같고 내 삶이 더 좋아질 것 같이 보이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상황 속에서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하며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그의 인생이 더 행복해졌던, 더 복잡해졌던, 그에게는 정말로 만나고 싶은 사람이 있었습니다. 맹인이었을 때 그를 받아주고 고쳐주었지만 그에게 만남이라고 부를 수도 없는 그때 만난 그분을 보고 싶었던 것입니다. 이제 그의 주변에는 그를 도와줄 사람이 없고 이제 자신이 어떻게 하면 좋을지 상담을 받고 도움을 받고 싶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때 그 막막한 상황에서 예수님이 그를 다시 찾아오셨습니다. 우연한 만남이 아니라 의도된 만남으로 찾아오셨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 구 장 삼십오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삼십오 절입니다. 예수께서 그들이 그 사람을 쫓아냈다 하는 말을 들으셨더니,
예수께서 그들이 그 사람을 쫓아냈다 하는 말을 들으셨더니 그를 만나사 이르시되 네가 인자를 믿느냐.
예수님은 그가 출교되었다는 이야기를 들으시고 그를 만나러 오신 것입니다. 주님은 그 영혼을 불쌍히 여기셨습니다. 그래서 처음 그의 눈을 뜨게 하실 때부터 주님의 마음에는 이 영적인 만남이 계획되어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보실 때 눈이 떠지는 것보다 더 분명하고 더 소중하고 더 간절한 것은 그 영혼이 자유함을 얻는 데 있었다는 것입니다. 눈이 떠짐으로 누리는, 누리게 되는 혜택이나 특권과는 비교할 수 없는 인생 최고의 권세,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얻게 하는 것이 주님의 목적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를 만나서 마치 처음으로 물은 질문이 바로 네가 인자를 믿느냐 하는 질문이었습니다. 특히 요한복음에서 인자라는 말은 주로 구원과 심판에 관한 말씀 중에서 사용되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여기 예수님께서 인자라고, 어, 인자를 믿느냐라는 이 질문하는 것은 어, 메시아에 대한 신학적 입장이나 어, 구약에 예언된 인자의 존재에 대한 동의를 그런 문, 그런 신학적 의미를 묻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믿음은 단순히 지적으로 동의하고 그것이 의미를 안다고 해서 믿어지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눈이 밝아지는 해방을 경험하고 그 후에 달라진 것 없이 소외된 좌절을 경험한 사람에게 하나님의 심판과 구원을 통한 참된 자유를 지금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물으시는 거예요. 내가 인자를 신뢰할 수 있느냐? 눈이 떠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됨의 권세만이 너를 자유하게 해줄 수 있는, 있다는 사실을 믿느냐? 어떠한 좌절과 소외와 인생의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낙심하지 않고 나를 신뢰할 수 있겠느냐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세상에서는 여전히 무시와 고난이 있겠지만 나를 신뢰하고 따라올 수 있겠니? 라고 물어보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맹인이 뭐라고 대답했을까요? 오늘 본문 삼십육 절에 맹인은 이렇게 대답합니다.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그가 누구시오니까 내가 믿고자 하나이다. 맹인은 진심으로 믿고 싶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인생을 그분에게 맡기고 싶었습니다. 이제는 눈이 떠졌으니까 이제 내 인생을 내가 원하는 대로 멋지게 살 수 있을 거라는 들뜬 마음이 아니라 이제부터 내 인생은 내 것이라고 말하지 않고 그를 전, 진심으로 받아주고 그의 눈을 뜨게 하신 예수님을 믿고 싶었다는 것입니다. 그는 정말 간절하게 그가 누구십니까? 내가 믿겠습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오늘 본문 삼십칠 절에 맹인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그를 보았거니와 지금 너와 말하는 자가 그이니라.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맹인은 예수님 발 앞에 엎드려 절하며 주여 내가 믿겠나이다 라고 고백하고 예수님을 영접하게 되었습니다. 단순히 출교를 당한 후에 그들이 대적하는 반대의 세력으로 예수님 편에 서서 자신의 이익을 얻으려는 정치적인 판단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얻게 되는 이 생명을 인정하고 그 인생을 예수님께 맡겨드리겠다는 진정한 고백에서 나오는 대답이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그에게 인생을 바꾸어 놓은 만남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 만남을 위해 예수님이 의도적으로 찾아오신 계획된 만남이었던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주님은 그렇게 저를 찾아오셨고 그렇게 여러분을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죽기까지 사랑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이 사랑으로 오늘도 저와 여러분에게 묻고 싶어 하십니다. 내가 인자를 믿느냐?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내가 나를 믿고 신뢰할 수 있느냐? 사랑으로 우리에게 찾아와서 이렇게 물으시는 주님을 여러분은 만나고 계시냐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모든 일이 잘 풀리고 나의 모든 문제가 해결될 줄 알았는데 여전히 혼란과 연약함 가운데 있는 우리에게 예수님은 또 묻고 계십니다. 그럼에도 내가 나를 믿느냐? 너는 내가 너무나 사랑하는 아들이요 딸이라는 자녀됨의 권세를 믿느냐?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한 사람의 이야기를 통해 분명히 보게 됩니다. 이 사람의 인생을 바꾼 것은 자신의 최대의 문제가 해결되었기, 해결되었기 때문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의 인생을 바꾼 것은 자신의 인생을 온전히 맡길 수 있는 예수님과의 만남에 있었다는 것입니다. 눈을 떴지만 여전히 가난했고, 눈을 떴지만 사람들에게 버림받았고, 눈을 떴지만 삶은 더 힘들어졌습니다. 그때 주님께서 그에게 물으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인자를 믿느냐? 그럼에도 내가 나를 신뢰할 수 있겠느냐? 주님은 환경이 좋아져서가 아니라 지금 이 자리, 이 눈물의 자리, 이 한숨의 자리에서 예수님을 붙드는 믿음을 갖길 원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그는 주여, 내가 믿겠나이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 고백의 순간, 순간을 통해 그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주님은 우리에게도 같은 질문을 하십니다. 내가 인자를 믿느냐? 환경이 여전히 힘들어도, 문제가 아직 해결되지 않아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는 나를 신뢰할 수 있느냐? 오늘 예배를 통해 우리 모두의 입술에서 다시 한번 주님, 제가 믿나이다 라는 이 믿음의 고백이 회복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한 주간 이 믿음의 고백을 붙잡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께서 오신 십이월 달입니다. 십이월 한 달을 우리는 이 믿음을 바라보며 나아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가장 낮은 곳으로 우리를 만나러 직접 이 땅에 오신 그 주님께서 나의 아픔과 슬픔과 또 나의 모든 문제를 알고 계시지만 여전히 그 상황 속에서도 우리에게 바라시는 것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네가 나를 믿느냐 하는 그 믿음의 대답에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께서는 여러분을 너무나 사랑하십니다. 죽기까지 사랑하셨습니다. 그 사실을 기억하시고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주님을 놓지 않고 신뢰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